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충북 소식 이어갑니다. 오늘 오전 음성의 한 석유업체에서 화학 물질이 누출돼 유독가스에 노출된 스물한 명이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 업체에서 오 일 만에 같은 사고가 반복되는데요. 주민들은 긴장하고 있습니다. 조미애 기자입니다.
하얗게 굳은 덩어리가 공장 바닥을 뒤덮었습니다. 누출된 화학물질이 공장 주변 곳곳에 들러붙은 겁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 분쯤 음성의 한 석유업체에서 비닐 아세테이트 사백 리터가 누출됐습니다. 지하 탱크에 보관 중이던 화학물질이 폭발하면서 누출됐고 유독가스가 퍼졌습니다. 인근 공장 직원과 주민 등 스물한 명이 구토와 호흡곤란, 두통 등의 증상을 보여 병원 치료를 받았습니다.
매캐하고 그 신나 냄새가 숨을 못 쉴 정도로다가 그냥 확 나는데 아주 뭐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
소방과 조사당국은 누출된 화학물질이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 제거 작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오백 미터 바깥까지 통제가 이루어졌고 인근 주민들에게 출입과 외부 활동을 자제하도록 했습니다. 누출된 비닐 아세테이트는 접착제나 코팅제 등으로 쓰이는 액체로 영하의 온도에서도 불붙을 수 있는 제사류 위험물입니다. 인체에 노출되면 피부질환이나 호흡곤란 등을 유발하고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장기 손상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업체는 지난 이십일 일에도 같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여섯 개 지하 탱크 가운데 닷새 전과 다른 곳에서 이상 반응을 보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순수 비닐 아세테이트만 단일 물질로 있으면 폭발 사고가 안 나는 것을 고려할 때 관리 소홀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샘플을 채취해가지고 순수한 비닐 아세테이트만 있는가 아니면은 다른 물질이 있나 그거를 좀 시료 채취를 해서 검사를 해봐야 될.
해당 업체는 유해가스 농도가 떨어지면 중합 반응 억제제를 투입할 방침입니다. 그러나 불과 닷새 만에 똑같은 사고가 발생하며 안전관리 체계 전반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입니다.
충주댐이 완공된 지 사십 년 만에 대대적인 청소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콘크리트 본체에 더럽고 찌든 때를 사람과 중장비 또 드론이 하나가 돼서 벗겨내고 있는데요. 이렇게 대청소를 하고 나면 눈으로 균열이나 손상을 확인할 수 있어 안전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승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주댐 구석의 콘크리트 계단을 작업자가 고압 호스를 이용해 청소합니다. 댐 주변 습기와 바람에 실려온 모래, 작은 자갈 등 각종 오염물질이 달라붙어 수십 년간 쌓인 일종의 물때입니다. 다른 한쪽에선 드론이 청소 작업을 벌입니다. 드론과 연결된 호스에서 높은 압력의 물을 뿜어내면 수십 년 동안 댐에 붙어있던 검은 때가 씻겨나갑니다. 충주댐 높이는 땅 위로 노출된 것만 육십 미터 정도. 장비가 닿기 힘든 고공 작업이나 사람이 하기 어려운 부분을 드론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전사고에 대한 위험을 줄이고 작업도 효율적입니다.
어, 사람이 하게 할 경우에 한 이백 제곱미터 하는데 드론으로 했을 때는 한 이백사십에서 오십 정도로 할 수 있습니다.
석 달 전과 비교하면 검은 얼룩이던 충주댐 하류 경사면이 깨끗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주댐 사십 년 역사에서 이처럼 대대적으로 청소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독일 회사가 댐을 도화지 삼아 가로 백칠십 미터, 세로 팔십 미터 규모의 호랑이와 소나무를 그린 적은 있었지만 당시에는 몇몇 지점에 묵은 때만 벗겨냈습니다. 이번 작업은 단순한 청소를 넘어 안전 점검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댐 경사면을 깨끗하게 한 뒤 직접 눈으로 균열이나 손상 여부를 확인하고 세밀하게 진단하는 것입니다.
표면에 어, 미세 균열이라든지 콘크리트 탈락이 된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보수공사를 함으로써 댐체 자체의 내구성을 증진시키고 더 오래 유지 관리할 수 있도록.
수자원공사는 깨끗해진 댐 경사면을 미디어 아트의 배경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경관 조명과 계절별 영상으로 충주댐을 지역의 야간 관광 명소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또 다음 달 댐 준공 사십 주년 기념행사를 열고 지역과의 상생과 화합을 다짐하는 기회로 삼을 방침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준입니다.
정부의 수도권 부동산 규제 강화 기조 속에 충북 지역 집값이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밝힌 시월 넷째 주 충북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백 점 오칠로 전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 유월 새 정부 출범 이후 상승률은 영 점 오 퍼센트로 십구 주 연속 강보합세입니다. 청주의 같은 기간 매매 가격 지수는 영 점 구사 퍼센트, 전세 가격 지수는 영 점 이칠 퍼센트 각각 올라 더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괴산군의 배추밭을 찾아 김장철 작황을 점검했습니다. 농식품부는 가을 장마로 무름병 등 병해가 일부 발생했으나 재배 면적이 지난해보다 이 점 오 퍼센트 증가한 데다 최근 기상이 호전되면서 다음 달 중순부터 본격화하는 김장 성수기의 배추 공급에는 큰 차질이 없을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송미령 장관은 다음 주부터 기온이 크게 떨어진다며 철저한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청주공항에서 필리핀 앙헬레스와 중국 상하이를 오가는 신규 항공 노선이 운항할 전망입니다. 국토교통부는 국내외 항공사들이 신청한 내년 삼월 말까지 이천이십오 년 동계기간 항공 운항 일정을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기간 청주공항에서 취항하는 국제선은 모두 열여덟 개 노선으로 일본과 중국, 대만과 베트남, 필리핀, 인도네시아 등 다섯 개국입니다. 대부분 노선은 현재 운항 중인 구간이고 앙헬레스와 상하이가 신규로 포함됐습니다. 내일부터 청주국제공항과 케이티엑스 오송역에서 출발해 공주와 부여를 잇는 초광역 관광 순환 시외버스가 운행됩니다. 신규 노선은 총 팔십팔 킬로미터 구간을 하루 편도 팔 회 운행하며 첫 차는 청주공항에서 오전 여덟 시 십 분에 출발합니다. 지금까지 청주공항에서 공주나 부여에 갈 때 세 차례 환승에 네 시간 이상 소요됐지만 환승 없이 두 시간 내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이번 사업은 충북 청주와 충남 공주, 부여를 하나의 관광 생활권으로 묶어 관광객 이동 편의와 지역 경제에 활력을 꾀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신평창 신원주 구간 송전선로 건설을 둘러싸고 제천 지역의 반발이 커지고 있습니다. 송전선로 주민반대추진위원회는 내일 오후 한전 충북 강원건설지사 앞에서 집회를 열고 제천 경유 노선 철회를 촉구할 계획입니다. 한편 김창규 제천시장은 지난 이십사 일 고압 송전선로 최다 밀집 지역인 제천에 또다시 송전선로를 개설하려는 한전 계획에 대해서 목숨을 걸고 반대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영동 엑스포는 우리 충북 전체의.
지금까지 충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